어, 녹화 시작합니다. Take one.
One.
어, 혹시 효자 Ha Sunghoon 씨 아니십니까?
효자는 아니고 이 효 동생이라고 하죠.
아, 효동생이고.
네, 효 동생.
아, 또 정말 A부터 Z까지 부족한 점이 없네요.
효 동생이라고 또 이 동생이 아이고 먼지가 묻었네.
네네. 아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또 델의 역작이라고도 하죠. 엑스피에스.
저도 말로만 들어봤던 그 역작.
그쵸.
이렇게 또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가슴이 벅차오르는데.
사실 이걸 살 생각은 없었지만 누나가 예산을 그렇게나 책정한 바람에 또 어쩔 수 없이 과소비를 하게 되는, 또 예산에 맞게 딱 봤네요.
네네. 아.
그래도
하지만 델의 노트북이라면 과소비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합리적인 소비.
델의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최상위 라인 아시죠?
네. 그쵸. 아.
사실 누나한테는 뭐 좀 과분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.
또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것처럼. 음, 멋있다. 나도 갖고 싶다, 저런 동생.
자, 일단, 일단 한번 열어볼까요?
네네. 아, 열어볼까요?
다 같이 외쳐보시겠어요?
열어주세요, 델.
갑니다.
와, 아, 눈 못 뜨겠어.
아, 이게 보이시죠?
으, 너무 빛나.
아, 이거 실버 색깔로 그냥 벌써부터 빛이 나가지고 전 볼 수도 없겠어요 지금.
어, 어, 어떻게 저 심장이 뛰어요. 어떡해요.
심장 뛰어요?
어.
전 들 때부터 뛰고 있었어요. 또 한번 그래도 켜봐야겠죠.
아,
일단은 노트북이 이렇게 있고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. 아, 네.
와, 포장도
노트북, 네. 이거 지금 보이죠? 한 손으로. 어, 이거 진짜 가벼워요.
와, 진짜 최고다.
누나 이 킬로라고 이거 걱정했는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들고 다닐 수 있다.
진짜 와, 진짜 최고다. 또 혁명하면 델 아닙니까?
노트북은 그쵸. 잠깐 일단 냅두고 구성품. 일단 자, 이거 사용 설명서 및 그 보증서라고들 하죠.
와,
여기 충전기. 그리고 아쉽게도 이 노트북이 C타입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유에스비 이 점 영 사용을 위한 이런 거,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.
음, 와,
와.
근데 다른 게 아니라 사실, 사실 이거는 예상에도 없었어요.
다르다 역시. 명, 명품은 다르다.
<laughs> 왜냐면 유에스비 이 점 영이 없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요.
아.
자, 박스. 박스, 박스, 네, 쓰레기입니다.
어, 깔끔합니다.
지금 제 손이 많이 묻어서 어쩔 수 없고요, 이거는. 아, 이게 사실 찐통이죠.
아, 멋있다.
자, 일단 한번 이렇게, 아, 근접해 한번 보시겠어요?
와, 엣지가.
어,
보이시죠?
와.
이거 제가 봤는데
제게 이백만 원이 주어진다면 저는 맥북과 델을 고를 수 있다면 전 맥북을 고르겠습니다.
<laughs> 잠시만요.
<laughs> 렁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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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렁담, 아, 렁담, 렁담.
잠시만. 아, 농담이죠. 아, 이게 봤는데 이것도 스피커고 여기도 스피커고 보이시죠?
네, 네, 네. 오, 혹시 어떤 스피커를 쓴 거죠? 하만 카돈?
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비밀, 비밀, 업계 비밀.
아, 업계 비밀.
자, 일단
포장을 해야지.
네, 네.
한번 열어볼게요.
저도 모르.
우와.
와, 아이고, 제가, 제가 아까 안 껐네요.
오, 어, 눈부셔. 어, 눈, 눈을 뜰 수가 없어.
제가 아까 안 껐네요.
와,
어, 베젤리스입니다. 그 유명한 벨.
네, 그리고 여기 이것도 스피커래요. 스피커가 무려 세 개.
와.
자, 여기 사운드 테스트 이거 누르면 사운드 테스트 되거든요.
Make your computer easier to use.
<gasps> 친절해.
어, 이거 노트북 들고 있는데 막 방금 울려요.
Windows will read and scan this list automatically.
지금 손 떨려 울려요.
우와.
Use the spacebar to
울려가지고.
저 지- 방금 막 손이 떨리더라고요.
select
소리 때문에.
그쵸, 그쵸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떨려요?
우와.
혹시 그 내장 그래픽이 아니라 외장 그래픽이 있다는.
네. 아, 또 알티엑스 삼십, 아, 삼십 오십.
배스킨라빈스 삼십 오십.
삼십 오십.
와, 삼십일은 뒤에 있는 그런, 와,
아, 또 끝장나거든요. 사실, 아, 우리 누나한테 그렇게 필요할 것 같진 않지만 또 언젠가 제가 필요하면 쓰기 위해서 하는.
하, 미래를 내, 내다보는 효동생.
그쵸. 이게 지금은 좀 고급 사양일지 몰라도 오 년 뒤다? 그러면 이거 아닌데 이 정도면 그래도 오 년은 거뜬히 쓸 수 있다.
네.
그 마인드로 샀어요.
진짜, 진짜 멋있다.
또, 아, 누나를 위해서 이 또 그 슬리브, 그 징이 오 달러밖에 안 한다고 꼬셔가지고 샀습니다.
아, 역시 멋진 친구 옆에는 와, 와, 어떡해.
그거는 오 달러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. 진짜.
갖고 싶어 나도 이런 동생.
제가 이거 사실 세팅을 해두고 싶었는데 이건 또 누나가 할 거여가지고 제가 또 해줄 수가 없거든요.
그쵸, 또 이제 언박싱을 하시는 분께서 해줘야.
아쉽게도. 근데 사실 아쉬운 거는 이게 꺼져야 되는데 끄는 그 버튼이 없어가지고 <laughs> 끄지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한번 꺼볼까요? 아, 또 꺼지네요 바로.
아,
아유. 또 이게
아니, 저 지문인식.
지문인식 설정을 해야 돼요. 근데 아직 설정 안 했어요.
아니, 그니까 그거를 디테일하게.
음,
아, 이게 사실 전원 버튼이 없는 게 전원 버튼 이게 아, 페이크다.
페이크다. 인류는 주인조차 숨, 속여버린다는.
그쵸. 그쵸. 이게 진짜 최상위 라인이니까 그 전원 버튼 하면은 이게 약간 떨어지거든요.
나, 나, 나 처음이야. 인류 보는 거 처음이야. 다 내 노트북에는 전원 버튼 있었거든.
저기 해가지고 말 안 해도 그냥 블랙으로 심플하게
아, 와.
근데 이것도 맥북도 이거 지문인식 아니야?
딜 블랙으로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<laughs> 어,
그쵸. 델과 맥북에서 고르신다면 뭘 고르신다고요?
저는 맥북을 그래서 골랐죠.
아, 근데 저는 델을 골라요.
<laughs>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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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델을 골랐기 때문에. 아, 그래.
맥북 누구야?
그래가지고 맥북 누구야?
맥북 누구야? 맥북 누구야?
맥북 나가.
맥북 누구야?
근데 어쨌든 이, 아, 지문인식과 함께하는 이 델.
아, 근데 외장 그래픽은 저는 근데 진짜 강추예요.
또 마지막으로 외장 그래픽 있고 없고 차이가 크거든요.
왜냐면은, 예, 진짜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, 어, 어떡해, 진짜.
또 램 십육 기가바이트. 요새 팔 기가로는 어디도 못 붙이거든요. 그리고 에스에스디도 무려 오백십이 기가. 그리고 뭐라고요?
오백십이가.
무게가 어이구 엘지보다 가볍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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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, 뭐야, 공책이야, 뭐야?
이거 보이죠 이거? 공책보다 가볍다.
와, 어.
전공책이야.
아, 네? 뭐라고요? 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 어, 선 넘네 이거. 방금 발언 굉장히 약간 위험했던 발언인 것 같은데.
전공책이라고요? 전공책 이거 돼요? 전공책 안 되잖아요. 어, 좀 선 넘었어요 방금 그 발언.
어, 사과하세요. 사과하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또 로고 이거 얼마나 깔끔해요 대박.
와, 델.
네, 언박싱 이거 이 두 개, 두 달 뒤에 찾아갑니다. 일월 칠일 그날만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.
어, 설, 설렌다.
일월 칠일, 일월 구일 대개봉.
만나는 그날 일월 구일 대개봉. 광고 보고 가시죠. 오케이.